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정보를 알려드리는 세모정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부터 의무적으로 시행되는 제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계도 기간이 끝나면서 과태료를 부과하게 되기 때문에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하는 내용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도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부터 시행되었는데요. 이 년 동안 과태료를 부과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제 계도 기간이 끝나게 되면서 과태료가 부과되게 되는데요. 최근 몇 년 사이 너무 많은 법령이 개정되면서 많은 혼란이 야기되고 있어 바뀌는 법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고 있다면 과태료나 벌금 등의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바뀌는 제도에 대해서 빠른 대처가 필요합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일부터 임대차 삼 법이 통과되면서부터 수도권을 중심으로 시작해 전국적으로 월 임대료가 상승하고 전세든 매매든 폭등을 했었는데요. 임대차 삼 법에는 이 년을 더 살 수 있는 계약갱신 청구권과 약정한 차임 등을 기준으로 이십분의 일의 금액인 오 퍼센트를 초과하지 못하는 전월세 상한제, 그리고 전월세 계약 내용을 의무적으로 신고해야 하는 전월세 신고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임대차 삼 법 중 마지막 내용인 전월세 신고제에 대해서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냥 전월세 계약을 하면 신고하면 된다더라, 신고하면 과태료가 나오지 않는다더라 정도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전월세 신고제는 반드시 우리가 신경 써야 할 임대차 삼 법이라는 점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월세 신고제란 말 그대로 전월세 계약을 하면 국가의 전월세 계약 내용을 의무적으로 신고하도록 해둔 제도인데요. 유월 일일부터 임대인이든 임차인이든 누구든 간에 무조건 신고를 해야 합니다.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전월세 신고제는 기존에는 의무사항이 아니었기 때문에 전월세 계약의 약 삼십 퍼센트 정도만 신고를 했었고, 때문에 주변 시세 등의 정보가 제대로 입력되지 못했다는 것이 정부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변 부동산만 가봐도 주변 시세를 즉시 확인할 수 있죠. 그러면서 정부에서는 매매 실거래가처럼 전월세 실거래가를 시행하면 우리 집 주변 시세 및 정보가 공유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 국민들의 대부분은 과세를 위한 목적이 아니냐는 의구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일 년간 유예기간을 거쳐 이천이십이 년 유월부터 단속을 시행하려고 했는데 사람들이 이 법에 대해 자세히 모르고 있을 뿐 아니라 신고 방법도 잘 모르고 국민들의 반발도 있었기 때문에 정부에서는 일 년간 한 번 더 유예 기간을 주게 되면서 이천이십삼 년 유월부터 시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신고를 안 해도 유예 기간이라 과태료를 부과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부러 신고할 이유가 없었는데요. 문제는 지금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일 년간의 유예 기간은 전월세 신고를 하지 않아도 과태료를 부과하지 않는다가 아니라 일 년 동안 유예 기간을 줄 테니 일 년 안에 무조건 신고를 해야 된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법을 애매하게 만들면서 신고를 하지 않아도 유예가 되는 건지 면제가 되는 건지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 이후 부동산 거래가 있었다면 미신고 내역에 대해 소급해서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다는 겁니다. 문제는 바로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제육 조 이 항의 주택임대차 계약의 신고라는 항목에 있는데요. 제일 항 임대차 계약 당사자는 주택임대차보호법 제이 조에 따른 주택을 말하며 주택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를 포함한다 이하 같다에 대하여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금액을 초과하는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경우 그 보증금 또는 차임 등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사항을 임대차 계약의 체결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주택 소재지를 관할하는 신고관청에 공동으로 신고하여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인데요. 삼십 일 이내에 무조건 신고를 해야 한다고 되어 있죠. 의무적으로 삼십 일 이내에 신고하지 않으면 과태료가 부과되고 일 년 동안 신고할 수 있도록 유예를 해주겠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때문에 일 년이 지나도 지금까지 신고하지 않았다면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찾아보았는데요. 역시 예전 뉴스에서 유예기간이라도 신고하지 않으면 과태료 폭탄이 나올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정부는 오월 말까지 신고만 유예해 준 것이라고 하며 미신고 시 그 다음 달부터 과태료를 소급해서 부과하겠다고 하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빨리 준비하셔서 신고해야 할 것 같습니다. 신고 대상 주택은 주택임대차보호법 적용을 받는 모든 주택에 해당이 되고 아파트나 다세대 주택, 고시원 기숙사뿐만 아니라 임대차 보호법을 적용받는 모든 주택 및 비주택도 해당됩니다. 신고지역은 서울, 경기도, 인천 수도권 전역과 광역시, 세종시 및 도외시 지역을 규정하였습니다. 하지만 임대차 거래량이 작고 소액계약 임대차 비중이 높아 신고 필요성이 상대적으로 낮은 도지역의 구는 신고지역에서 제외되었습니다. 신고금액 기준은 임대차 보증금 육천만 원을 초과하거나 월세가 삼십만 원이 넘는다면 두 개 중 하나라도 해당될 경우 신고 대상이 되도록 규정하였습니다. 신규뿐 아니라 갱신 계약까지 모두 신고해야 합니다. 다만 갱신 계약의 경우 계약 금액의 변동이 없는 경우에는 신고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반전세의 경우 보증금이나 월세 중 하나라도 신고 금액을 초과하게 되면 신고를 해야 합니다. 신고 방법은 온라인 부동산 거래 관리 시스템에서도 신고가 가능하고요. 주민센터에 방문해서 신청도 가능합니다. 계약 당사자인 임대인과 임차인이 임대차 계약 신고서에 공동으로 서명 또는 날인하여 신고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요. 임대차 신고는 임대한 주택에 관할 읍면동 주민센터를 방문하여 통합민원 창구에서 오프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으며 온라인 신청도 가능합니다. 임대인 또는 임차인이 임대차 계약서를 제출하여 신고를 접수한 경우에는 상대방에게는 문자 메시지로 임대차 신고가 접수 완료되었음이 통보가 되고, 공동으로 작성한 계약서가 없는 경우 계약자 중 한 명이 계약금 입금 내역 등 임대차 계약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 서류와 함께 신고서를 작성하여 신고할 수 있도록 하되, 상대방에게 본인과 관련된 임대차 신고가 접수되었으면 본인도 기한 내에 신고하도록 하였습니다. 임대차 계약 당사자의 신고 편의를 위하여 계약 당사자로부터 위임을 받은 자가 임대차 계약 신고서의 작성 및 제출을 대행할 수 있도록 하였는데요. 위임장 등 필요한 서류를 규정하여 대행 업무가 가능합니다. 위임을 받은 공인중개사가 신고도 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주민센터의 전입신고 시 계약서 첨부 시 임대차 계약 신고를 한 것으로 규정할 수 있다 하며, 임대차 계약 신고 시 계약서를 제출하면 확정 일자를 부여받을 수 있습니다. 신고하지 않을 경우에는 과태료가 부과되는데요. 미신고 시 최대 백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되고 거짓 신고 시에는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또한 유월 일일부터는 일억 원 미만의 임대차 계약은 계약 이후 세 개월 이내에 신청을 하게 되면 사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되고요. 계약일 이후 이 년이 경과하면 최대 백만 원을 부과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일일부터 본격적으로 전월세 신고제를 시행하게 되는데요. 정부에서는 제대로 된 신고로 임대차 시장의 투명성과 거래 편의가 높아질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지만, 이에 반해 일부에서는 임대소득에 대한 정보가 모두 공개되기 때문에 정부에서 세금 징수를 위한 자료로 사용할 수 있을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임대차 신고제는 임대소득 과세와는 전혀 관계가 없으며 신고제 정보를 과세자료로 활용코자 하는 내용도 계획이 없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다만 임대인의 입장에서는 소득세나 세금을 더 많이 납부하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임대사업을 포기하거나 또는 임대료를 더 많이 올릴 수 있을 것이라는 우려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임차인이 결국 다 부담해야 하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상 세상의 모든 정보를 알려드리는 세모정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해캐.